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돌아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기를 쫓아내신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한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바, 나가서 뿌릴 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며, 발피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지며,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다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시며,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며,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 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하나니 이는 그들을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보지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시는 하나님의 말씀요 이 길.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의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드릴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나 지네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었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 뺏길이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며 이에 떠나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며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이에 나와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주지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라게 여겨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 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시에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지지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니까 당신께 구하오니 나를 괴로... 외롭게 하지 마옵소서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회사슬과 고랑에 메어 지켰으되 그그맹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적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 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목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제지들에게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다라 호수에 들어가 물싸건을 치전자들이 그 이루어진 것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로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잖아요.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귀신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름에 걸어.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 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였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습니다. 이에 회당장인 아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된딸 외딸이 있어 죽어가밀러라 예수께서 가실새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애를 혈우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 가에 손을 대니, 혈우증이 즉시 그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 시니, 다 아니라 할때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아니로다 하신데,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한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 말하니 예수께서 이러시되, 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직 말씀하실 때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짤이 죽었나이다. 선생을 더 괴롭게 하지마 소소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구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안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하하며 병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러시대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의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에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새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 그들 중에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 치더라. 본부왕 헤롯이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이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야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일 예수께 여주니 데리고 들이시고 따로 배세다라 하는 말로 떠나가셨으나 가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고칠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전물멸가매 열두사도가 나와여 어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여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여기 있는 여기 빈들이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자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수없할수 어, 없사옵나이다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쯤 대밀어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안치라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안치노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한우를 우르러 축사하시고 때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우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아라 더러는 예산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랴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그리스도신이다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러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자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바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무리에게 이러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집사가를 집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를것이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자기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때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8일쯤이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세. 베드로와 함께 있는 자들이 기뻐. 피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함께 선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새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조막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을 할 때쯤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은지라 구름 속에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살, 아, 나의 아들, 곧택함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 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본 것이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봐 주옵소서 이는 내외아들이니다 귀신이 그를. 부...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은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폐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너희에게 참으리오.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낳게 하사 아버지에게도 아버지에게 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니, 그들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서 가장 작은 그가 큰 잔이라, 요한이었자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의 차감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나 이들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자오되 어디로 가지치든지 나를 따르리르, 따르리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내 네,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 하니라 하시니라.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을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이많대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주소할 일꾼을 보내주소서하라. 가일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무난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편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편안을 받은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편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이 유하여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의 그삭을 받는 것이 마땅 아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에 있는 병자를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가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을 문든 먼지도 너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줄 알라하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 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화이슬진저 고라시나 화이슬진저 베데다야. 너에게 무슨 모든 권능을 들어와 시원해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배옷을 입고 제에 앉아 회개하였. 스르라 심판 때에 들어와 시오디도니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카버나우마 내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70인이 기뻐하여 돌아와 이르되 주여요, 주의 이름으로이면 귀신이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느라. 내가 너에게 뱀과 정가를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저여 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제이시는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리나에게는 나타내시는 것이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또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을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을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어떤 율법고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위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 다답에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네. 이웃은 누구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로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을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뇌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에 거기에 이르러 그것을 보고 불쌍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 주니라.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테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이 돌봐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내 생각에는 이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그와 같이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갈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며 마르다라 이름 하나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의 마리에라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지한지라. 예수께서 나아가 이러되 주여 내 동생이 나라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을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촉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